발 한 번만 줘. 응? 발 한 번만 줘.
Hey yo, GT YUN?
안녕하세요 여러분, GT YUN입니다. 오늘 낮에 구독자인 지인분한테 전화가 왔어요. 요즘에 왜 영상 안 올라오냐고, 기다려도 기다려도 영상이 안 올라와서 전화해본다고. 요즘에 엄청 덥잖아요, 낮에. 그러니까 뭐 바이크를 타고 어딜 돌아다닐 엄두를 못 내고 있고요. 지금은 퇴근길인데 오늘 전화도 받고 하니까 뭐라도 하나 찍어야겠다 싶어서, 제가 예전에 야경 영상을 한번 찍었다가 카메라 결함 때문에 그 영상을 살리지 못하고 삭제를 했던 곳이 있거든요. 마창대교가 굉장히 가까이 보이는 해안변 공원이라고요. 자, 지금 거기를 잠깐 들렀다가 기름도 넣어야 되네. 자, 가볼까요? 바이크를 타면 이런 거 있잖아요. 아, 집에 가는 길에 어디 잠깐 샜다가 바람 좀 쐬러 갈까? 뭐 이런 거? 이런 거 좋은 것 같아요. 자, 목적지가 코앞인데요. 아, 여기 흙하고 이런 게 지난번 태풍 때 많이 쓸려왔나 보네. 아샤, 여기 앞에 전망대처럼 이렇게 뭐라 그러지? 스카이 모시기 뭐 이런 거? 아, 저도 여기 되게 오래간만에 와요. 한쪽은 불이 안 들어오네. 고장난 것 같아요. 원래 다 이렇게 불이 들어와야 되는데. 여기 마산만은 파도가 이렇게 거의 없다시피 그래요. 만이라서 그런가? 마산만? 바다 같지 않고 그냥 거대한 호수 같아요.
양, 양, 양. 발 한 번만 줘. 응? 발 한 번만 줘. 나 좀 지나갈게. 아니야, 너 보고 움직이라는 얘기는 아니었는데. 갈게. 다음에 봐. <laughs> 양. 물었어? 맛이 없을 텐데 그게. 응, 안녕. 양아, 안녕. <laughs> 한쪽 눈이 아픈 고양이네요. 저기 정자 밑에 그 고양이 집하고요, 사료 같은 것도 여기 봉사하시는 분들이 많이 갖다 놔가지고, 지난번에 갔을 때는 저기 뭐라고 적혀 있었냐면 고양이 사료 훔쳐가지 말라고 적혀 있었어요. 그 자원봉사 하시는 분들이 사다 놓은 걸 또 그걸 들고 가는 사람들이 있나 보더라고요. 집으로 갑니다. 가면서 주유해야 되네요. 자, 조금만 달릴게요. 아, 좋아.
지난번 주유하고 나서 160km 뛰었네요.
원하시는 유종을 현금으로 지불하시려 원하시는 주유 금액 신용카드를 읽혀주십시오. 할부 기간을 입력해주세요. 할부는 주유 금액이 보너스 카드를 읽혀주십시오. 카드가 없으면 없음 단추를 눌러주십시오. 주유 준비 중입니다. 잠시만 노란색 노즐이 무연 휘발유입니다. 차량의 여유 중입니다.
타이밍에 장갑을 끼고 걸릴 때가 됐는데 턱. 그렇지.
더 이상 주유하지 않고 1,000원 리터 단위로 마감하시려면 1,000원 마감 버튼 또는 리터 마감 버튼을 누르고 계속해서 주유하여 주십시오.
오케이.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좋은 밤, 좋은 꿈 꾸시길 바랍니다. 안녕.